퇴근 후 1시간이 걸려 국회에 도착했는데요. 현재 반년 넘게 계류 중인 개식용 금지법을 통과하라고 국회 농림축산식품부에 촉구하기 위해서 이곳에 와 있습니다. 작년 12월 31일에 발의된 법이 결국 끔찍한 여름까지 계류된 채 현재까지 개식용을 묵과하는 정부와 행정기관에 정말 너무나도 화가 납니다. 정부가 들먹이는 사회적 합의는 이미 끝났습니다. 90년대 국민의 10명 중 8명이 개식용을 찬성했다면 지금은 국민의 10명 중 8명이 개식용을 반대합니다. 이제는 국민적 정서가 그러합니다. 유튜브에서 개 농장에서 개를 도살하는 영상을 보고 남긴 어느 분의 댓글입니다. 철장한 강아지 입에 전기가 흐르는 봉을 강제로 쑤셔 넣는 순간 강아지 혀는 타들어가고 몸은 완전히 굳은 채 강아지는 눈조차 못 감고 죽어간다. 전기봉을 떼자 축 처지면서 강아지 머리는 땅에 떨어진다. 확인사살한다고 철장한 강아지를 다시 꺼내서 입안에 전기봉을 또 쑤셔 넣는다. 강아지 몸은 다시 한번 굳어지며 부르르 떨고 입에선 연기가 나오고 강아지 눈과 코에선 피가 나온다. 난 이런 짓을 한 사람들 반드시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한다고 본다. 강아지가 너무 불쌍해서 그날 밤 잠을 못 이뤘다. 지금 이 댓글을 읽는 순간에도 심장이 뛰고 차마 인간이라면 이럴 수 있나 싶은데 동물을 향한 잔악함은 곧 인간에게 향할 수도 있습니다. 개식용 금지법을 하루빨리 통과해야 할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. 개식용 금지법 즉각 통과하라! 통과하라! 통과하라!